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16장 2절입니다. 잠언 16장 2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니라. 아멘. 자, 계속 잠언 보고 있고요. 우리 지난주 말씀 혹시 기억나세요? 예, 괜찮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날지어다 라고 우리 살펴봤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않을 만큼 이렇게 무지하고 <laughs> 지난주도 기억할 수 없는 부족한 자임을 잘 깨닫고 여호와 하나님만 경외하라 이 얘기를 이제 배웠는데, 오늘 거기에 또 연장선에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뜻을 먼저 좀 살펴보면요. 사람의 행위가 라고 하는데, 지금 행위 이건 예전에도 우리 봤던 잠언 3장 6절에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렇게 얘기할 때 범사 이거 기억나세요? 예, 범사가 사 요게 모든 길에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거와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행위라기보다는 길이에요. 사람의 길이. 그래서 이제 길들을 걸어가는 어떤 삶, 이렇게 해서 행동이라고 번역을 한 겁니다. 이렇게 사람 행위가 또 자기의 보기에는, 여기서 보기에는도 우리 지난주에 봤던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며 할 때 스스로 할 때 자기 눈에 보기에는 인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도 자기 눈에는 사람이 그 길이 모두 깨끗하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깨끗하다, 깨끗하여도 요 뜻은 뭐냐면 프린트물에도 나와 있는데 출애굽기나 레위기에 살펴보면 하나님께 바칠 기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요거를 순수한 기름 혹은 순결한 기름을 내게 가져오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 내용인데, 이런 걸 살펴보면 단순하게 우리가 그냥 죄 없다 이런 차원의 혹은 뭐 말 그대로 뭐 때없고 세수했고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바쳐질 만한 순수한 순결한, 이건 순결하고 그러면 뭐 기름이 순수하고 순결하면 어떤 거예요? 뭐 빛이 나야 되나? 그러니까 이거는 불순물이 섞지 않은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바쳐질 만한 것인데 불순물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사람의 길, 사람의 행위가, 사람의 인생이, 사람의 삶의 모든 부분들을 자기 스스로 보기에는, 자기의 눈에는 순결하고 좋고 그래서 하나님 받으실 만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반대로 대꾸법이잖아요. A가 있으면 A-가 있는데 그거에서 반대해서 하나님 여호와는 뭘 감찰하세요?
심령을 감찰한다고 얘기합니다. 이 심령이라는 건 마음으로 번역할 수도 있고 그다음 영으로도 번역할 수 있어요. 우리의 이제 내면 깊숙한 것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감찰한다는 것은 자세하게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저울을 이렇게 달아보듯이 보는 것이고 평가하는 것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이 뭐 번역되어 있는 것과 뭐 크게 다르진 않은데 좀 자세히 본다면 그 내용을 좀 더 풍성하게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전체적으로 이 부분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일단 사람이 자기 스스로를 보는 거예요. 자기의 관점, 나의 생각으로 내 인생, 내가 걸어온 길, 내가 살고 있는 것, 내가 행동하는 것, 이런 것들을 스스로 내 눈에 보니까 깨끗한 거예요. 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도 인정받을 만하다고 자기 스스로 평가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평가는 달라요. 물론 여기서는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셔갖고 뭐 폐일이다 이렇게 결론에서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독자의 몫이겠죠. 이 글을 읽고 있는 독자들이 그래, 하나님은 심령을 감찰하시는 분인데 너는 네 눈으로 보기에 네 행동이 바르게 보일지 모르는데, 자 그러면 여호와의 눈으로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심령을 관찰하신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어떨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과 같은 이제 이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이 걸어왔던 길, 이것에 있어서 하나님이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그런 삶인가? 또 반대로 얘기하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여러분이 걸어왔던 길, 삶, 행동, 오늘 하루 모든 순간순간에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여러분들은 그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신다고 생각하세요? 혹은 여러분 스스로는 깨끗하고 정결하고 하나님 받으실 만한 순수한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교만한 자이겠죠. 스스로 이렇게 여기는 자일 것이고 그것이 악이겠죠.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내가 보기에, 내 눈에 보기에는 깨끗하게 보이는 것이 분명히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평가에서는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조금만 더 들어가 보면 사람은 그래서 자꾸 어디를 보면서 결과를 내고 평가의 결과, 내가 이렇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뭘 봐요? 행위를 보는 거죠. 그죠? 자기 눈에 행위가 보기에 괜찮은 거예요. 내 행동이 괜찮으면 하나님 받으실 만하고 생각하는 거죠. 자, 그런데 반대로 여호와는 뭘 보시는 거예요?
심령을 보시죠. 자, 이 얘기가 뭡니까? 사람이 초점을 맞추는 부분이 있고 하나님이 초점을 맞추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행동을 좀 하면 이런저런 행동을 하고 이런 삶의 궤적을 그리면 나름 괜찮다고 자기 스스로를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놓치고 있는 것은 심령인 것이죠. 내 영혼인 것이죠. 내 마음이 어디로 가고 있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 드려갖고 뭐 설교도 다 들었어. 여기 문제도 나오는데 문제 뭐 다 풀 수 있을 정도야. 자, 그렇게 해서 내 행동, 내가 오늘 설교 시간에 졸지도 않았고 내가 예배 시간에 일찍 왔고 뭐 준비 기도도 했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는 오늘 예배를 잘 드렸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자꾸 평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받으실 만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의 인생에 좀 더 길게, 길이라는 거기에 조금 초점을 더 맞춘다면 내가 교회를 다니고 있었고 내가 크게 어긋나지 않았고 뭐 여기에서 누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정결해요, 나는 뭐 완벽해요 이렇게 얘기할 사람은 당연히 없겠죠. 그런데 인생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내가 어긋난 적 없고 교회 빠진 적 없고 나름 뭐 리더로 나름 뭐 이것저것 봉사하고 주일학교 이것저것 했으니까 내가 내 스스로 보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막 싫어하실까? 내가 뭐 크게 뭐 이렇게 자꾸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확 뒤집어서 여호와가 보시는 게 뭔가를 정확하게 우리에게 짚어주고 있고요. 여호와께서 심령을 슥 보시는 것이 아니라, 물론 슥 보셔도 아시죠. 그런데 성경 분명히 감찰하신다는 그런 단어를 쓰면서 굉장히 깊고 세밀하고 정확하게 측정하신다는 거죠. 내 삶을 분명히 보고 계시는데 그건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왔는가는 별로 관심이 없으신 거예요. 물론 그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뭘 관심 있게 보시는가 하면 우리의 심령을 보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 무슨 마음을 갖고 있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으로 이 예배 참석하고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앞에서 계속 경외를 배웠잖아요. 경외라는 게 겉으로 보기에는 여러분들 자꾸 질문 들어오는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경외가 뭐지? 모르겠죠? 어렵죠? 그래서 우리는 경외를 자꾸 뭘로 치환하는가 하면 예배에 잘 참석하는 걸로 치환해버려요. 그 다음 내가 성경 읽는 것으로 치환해버린다니까. 그렇게 해서 이런 행동과 이런 겉모습으로 집중해서 내가 경외하고 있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행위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깊이 들어가면 그 행위가 어떠한 마음에서 나왔는가, 어떤 영혼의 상태에서 나왔는가를 지금 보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죠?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제가 그건 늘 정말 만고불변의 진리라고 얘기했습니다. 인간은 다 외모를 봐요. 그죠? 못생긴 사람 나오면 마음이 좀 슬프고, 뭐 잘생긴 사람 나오면 마음이 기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침울한 얼굴 지금 하고 있잖아요. <laughs> 이렇게 우리는 외모를 봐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거에 관심이 없으시다니까요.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면서 보고 계세요. 제가 어떤 마음으로 지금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가를 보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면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떠한 마음이냐? 자, 솔직하게. 솔직하게. 제가 오늘 너무 길어요. 그냥 오늘 예배 시간 딱 문을 딱 들어오면서부터, 자, 여러분이 행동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는 행동이에요. 지금 오늘 자는 사람도 없고 좋아요, 아주. 그 행동적으로 좋아. 아, 우리 예배 분위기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죠? 자, 그렇게 하는데 막 손 들고 찬양하면 지나가는 사람이 와, 저 청년분 뜨겁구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북적북적 대고 있으면 사람들이 뭐 되는 것 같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니. 그런데 하나님은 심령을 보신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의 심령을 한번 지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영혼이 지금 어떠한 상태이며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어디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자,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나는 예배드리기 싫은데 막 억지로 막 뭐 그런 마음은 아닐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심령을 보라고 하면 제가 예상하기에 대부분의 대답은 심령이라, 심령이라. 내가 나를 잘 모르겠는데 내가 어떤 마음이 있는지, 지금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는지, 나의 진짜 내 영혼의 상태는 무엇인가, 여러분 진짜 알 수 있어요? 그거를 정말 파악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 행위에 집중하는지 몰라요. 너무 어렵거든요. 내 영혼을 바라보는 거, 나의 마음을 바라보는 거. 하나님의 진리의 법 앞에, 그 진리의 거울 앞에 나를 비추는 것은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그리고 봐도 봐도 잘 모르겠을 때가 부지기수예요. 그래서 우리의 습성은 뭐냐면 자꾸 행위로 돌아가는 거예요. 불안하거든. 그래서 다시 나의 행동으로 돌아가고, 10분 기도해서 좀 부족하면 11분 기도하고, 11분 기도해서 부족하면 12분 기도하면 안정감을 얻는 거죠. 그러면서 자꾸 놓치는 건 또 뭐냐 하면 심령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그 초점을 계속 놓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악순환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상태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잘 보지 않으려고 하고요. 잘 보지 않으니까 잘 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또다시 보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계속 사이클을 돌아가면서 보면 이제 내 마음이 어디로 향했는가는 감감무소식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딱딱한 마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는가? 나의 행위에만 계속 집중하고 그 행위에 만족하고 그 행위를 자랑하며 그리고 그 행위를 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정죄할 뿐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이 자기 심령을 관찰하는 것을 실패해버리면 답이 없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렇게 열심히 살았지만 주님은 독사의 자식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걔네 엄마가 독사예요? 아니잖아요. 심령을 보시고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그들의 의도를 아시고 물어보시잖아요. 그들이 겉으로는 뭐 거룩한 척 얘기한 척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당신이 보기에 하나님 보내신 정말 멋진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성경은 얘기하기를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들의 뜻을 아시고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그들이 서로 수군수군거리면서 어찌 참담하도다, 어찌하여서 인간이요 사람이 죄를 정결케 할 수 있냐 막 투덜투덜 거릴 때 하나님께서 그 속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불평하느냐 다 얘기하셨어요. 하나님 무엇을 얘기하십니까? 하나님 어디를 보고 계십니까? 우리의 심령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분명히 어려운 거 압니다. 저도 뭐 내 심령을 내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런데 이거에서 멀어지기 시작하면 신앙생활은 진짜 겉모습만 남는 거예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교회 안 나와도 된다니까. 막말로 극단으로 얘기해서 예배 참석 안 해도 돼. 아무 상관없어요. 그걸로 구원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정신 차리세요. 성경 안 읽어도 돼요. 아무 상관이 없어. 그런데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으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서지 않으면 여러분은 한순간도 한순간도 하나님 앞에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런데 계속적으로 여기 나온다는 그 핑계하에 내가 잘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내 멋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내 행위가 보기에는, 내 눈에 보기에는 깨끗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여러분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뭐냐 하면 정말 주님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심령을 감찰할 수 없거든요. 우리 눈에는 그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이 아니면, 성령의 조명하심이 아니면, 진리의 말씀이 아니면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주님 앞에 나가야 합니다. 주님, 내가 행위에 집중하지 않고 나의 겉모습에 집중하지 않고 정말 내 내면을 온전히 들여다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내가 깨닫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그냥 기도 한번 해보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렇게 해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진지하게 주의 말씀 앞에 내 내면을 들여다봐야 돼요. 여러분, 그냥 막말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친구들끼리라고 막 할 때 보면 때로는 내가 봐도, 인간인 내가 봐도 그 수가 뻔히 보이는 거, 그런 거 느껴질 때 많지 않아요? 그죠? 야, 제가 저거 또 뭐 머리 굴리는구나. 어? 저거 또 꼬리 치는구나. 그런 거 느껴질 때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그죠? 인간도요, 조금 이렇게 센스가 있고 그런 사람은 다 보여요. 근데 하나님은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속으시겠어요? 정신 차리세요. 이 청년의 때 여러분 이거 안 배우시면 나중에 나이 들어서 진짜 바꾸기 어려워요. 내가 사회적 지위가 생기고 내가 어떤 직분에 올라가고 그러면 진짜 내 심령을 돌아보고 내 마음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을 정말 이렇게 점검해 본다는 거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몰라요. 인간이 왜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살지 못합니까? 내 스스로를 돌아보지 않기 때문이에요. 스스로를 돌아보지 않고 행위에 집중하죠. 그러니까 뭐 결론이 뭐예요? 깨끗해 보이는 거예요. 깨끗해 보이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 것이죠. 깨끗해 보이는데 내가 큰 문제 없는데 하나님께 나갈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무리 얘기해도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내가 정결한데, 내가 순결한 기름처럼 하나님 앞에 드려질 만하다고 생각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오늘 생각하겠습니까? 구원받을 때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어쩌고 그렇게 하죠. 그 십자가는 날마다 나의 죄를 회복시키는 그 능력인데 오늘도 십자가의 은혜를 여러분이 사모하냐고요? 안 사모하잖아요. 왜? 내가 깨끗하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문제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십자가 복음은 여러분에게 정말 소중한 게 아닌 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물질적인 것과 잘못된 것, 그런 가치관에 빠져갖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십시오. 하나님 심령을 보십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정말 사랑의 마음이 있는가? 여러분이 정말 마음 가운데 경외하는 마음이 있는가? 정말 옆 사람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하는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는가? 아니면 습관적으로 나와 있는가?
그거 보신다니까요. 자, 그래요. 우리는 깨끗하지 않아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나올 수 있다니까요. 오케이. 그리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악한 마음이 들 수가 있죠. 오케이. 괜찮아요. 하지만 그걸로 끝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심령을 감찰받았을 때, 네가 깨끗하지 않다라고 감찰받았을 때, 하나님이 진리의 말씀으로 비춰주실 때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오는 거예요. 주님, 내가 오늘도 부족합니다. 정말 십자가가 아니면 내가 여기에서 설 수 없습니다. 내가 복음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주님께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그 마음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럴 때 감격의 예배가 있는 것입니다. 왜 예배 시간이 재미가 없고 왜 예배 시간에 왜 즐겁지 않냐고, 왜 지루하다고 얘기하세요? 내가 무슨 용만의 통폐예요? 찬양 인도자가 뭐 너무 대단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챙겨줍니까? 여러분 마음 가운데 심령에 가난한 마음이 없는데, 여러분 마음 가운데 애통하는 마음이 없는데, 복 있는 자가 누구라고 얘기합니까? 마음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그래서 긍휼을 구하는 사람인데 이 예배 시간 가운데 그 긍휼을 구하는 마음이 있냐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진리 앞에 서서 정말 그 진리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그 마음이 있냐는 것이죠. 여러분 가운데 지금 뭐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오늘 목사님 왜 저러시나? 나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laughs> 뭐 근데 그냥 안타까워요. 뭐 저라고 잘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잠언이 지혜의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그냥 아유 네가 좀 겸손하게 살아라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진정한 지혜가 무엇인가? 나를 돌아보는 것이죠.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돌아보고 나의 부족함을 깨닫고 그러면 복음이 진짜 복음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복음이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공동체가 진짜 회개하는 마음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가난한 마음이 좀 좋겠어요. 제발 좀 자기 의견, 자기 생각, 나의 올바름, 나의 의로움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대체 뭘 생각하시는가? 하나님이 이 땅을 어떻게 비추고 계시는가? 그거에 집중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살아날 것입니다. 그래도 안 되면 복음 진리가 아니겠지. 교회 나오지 마요. 치워요. 여러분, 복음은 진리입니다. 십자가는 진리입니다. 나에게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은 복음이 모든 사람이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는 능력이 됨을 믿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얘기해요. 수많은 사람들이 핍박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을 때 사도 바울은 내가 복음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사도이고 내가 너희에게 정말 가고 싶고 그래서 이 복음 전해주고 싶고 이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능력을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누가 그 능력을 경험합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여러분, 청년회 때 그 마음 가집시다. 주님, 내가 갈급합니다. 정말 내 자신을 돌아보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내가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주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예, 우리에게는 우리 스스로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에 주님을 의지해야 하고, 그리고 우리의 행위로는 정결함의 기준이 될 수 없으니 다시도 주님을 의지해야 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는 그 기준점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기 때문에 우리는 또 주님을 의지해야 하고, 성령의 은혜가 아닌 곳은 살아갈 수 없으므로 우리는 다시 복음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핵심은 심령입니다. 마음입니다. 영혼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하고 계십니까? 나의 눈을 믿지 마십시오. 타락한 나의 눈을 믿지 마시고 오직 여호와 앞에 나가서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충만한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